아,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더불어민주당에서 공무원 제도 개편안을 내놨는데 오급 공채 즉 행정고시가 폐지된다고 합니다.
아, 예.
공부하는 학생 입장에서는 거의 청천벽력과도 같은 그런 일인데,
의견이 어떠냐고요?
어, 네, 근데 그 민주당 측에서는 이제 수험생들의 반발이 너무 심하니까 당 차원의 공식적인 논의는 아니었다라고 말을 하지만 제가 듣기로는 사시생들의 말에 의하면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여태까지 일관적으로 사시생들에게 연구소에서 결정된 것을 의원들은 따를 수밖에 없다고 일개 의원이 무슨 결정을 하느냐고 그렇게 일관되게 주장해 왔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민주당이 집권을 하게 되면 행정고시가 없어진다는 말이 되는데 오늘 강연회에서도 시장님께서는 일관적, 계속적으로 공정사회라는 말씀을 해왔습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전쟁, 육이오 전쟁 이후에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한 그 저변에는 우리가 가진 단 하나, 하나의 자원인 인력이 우수한 인재들이, 네, 인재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질문을 좀 요약해 주십시오.
공정사회의 상징은 저는 그런 각종 공정한 경쟁이 보장되는 시험 제도가 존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님께서는, 시장님께서도 공정한 경쟁이 보장되는 행정고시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사법시험처럼 행정고시도 폐지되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황당하겠네요. 에, 입장 이해합니다. 저는 민주당 우리 안에 대부분의 생각이 그런 것 같은데, 그 사법시험 관련해서는 폐지해야 된다고. 저는 명시적으로 사법시험 부활시켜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이죠. 공개적으로. 어, 제 자신이 사법시험을 통해서 여기까지 왔고, 사법시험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겠죠. 예. 그리고 원론적으로 법률 전문가를 양성하는데, 아니 남이 학교를 나왔든지 말든지 그 정도 실력이 있는 걸 객관적으로 검증해서 자격 주면 되지, 왜 꼭 대학 나와서 대학원 그것도 로스쿨을 나와야 된다, 이런 제한을 가합니까? 저는 그거 동의할 수 없어서 사법시험이 지금 유지해라 라고 주장하다가 최근에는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래서 부활시켜야 된다, 예? 이렇게 얘기하죠. 어, 공정한 사회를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기회 공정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중요하죠. 만약에 또 구성원들이 새로운 제도가 아무리 합리적이라고 한들 이 구성원들이 공정성에 대한 신뢰를 하지 않으면 그건 좋은 제도가 못 됩니다. 아무리 지금의 평가에 의한 뭐 그, 그, 그 뭐라, 뭐라 그래요? 그, 그 무슨, 그냥 검사 임용도 그냥 심사해서 그냥 임용하거든요. 시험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얼마나 중요한 권력인데?
무슨 꼭 대학 입시에서 정시 모집도 하는 거 아니고 수시 모집으로 입학사정관 시켜가지고 면접해봤더니 야, 얘가 잠재력이 높구나. 저는 이것도 사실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 비율이 일부면 괜찮겠지만 너무 높아요. 칠십 퍼센트를 그런 식으로 뽑는다는 거 아닙니까? 그 문제 있죠. 그래서 그 비율도 좀 줄여서 좀 객관적 평가를 할 수 있게 해야 된다. 특히 이번에 장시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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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맞아고 대학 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뭐예요, 그거 도대체. 그래서 어떤 제도라고 하는 게 나름 합리적이라고 하더라도 불공정하게 악용될 여지가 있고 국민들이 그 불공정성에 대해서 의심을 한다면 공정하게 유지하는 게 맞습니다. 과거에 과거제도 있잖아요. 과거. 옛날에는 과거제도가 제대로 정착되던 시대에는 그게 흥했어요. 과거제도는 문제가 없겠어, 없었겠습니까? 근데 이거 음서제도 하면 또 그, 나, 그 나라 망했잖아요. 어, 물론 이게 오 급 공채시험을 폐지하고 이제 구 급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안에서 승진시켜야 된다. 뭐 그럴듯해 보이긴 해요. 어, 그러나 저는 어, 우리 사회에 계층 이동의 또 희망의 사다리, 계층 이동의 가능성이라고 하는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또 나름 또 우수한 간부 요원을 양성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꼭 이등병으로 출발한 사람 중에서 꼭 장교시켜야 됩니까? 장교는 또 장교의 역할이 또 있는 거죠. 전문적으로 교육받은. 네, 그런 것처럼 저는 저도 며칠, 그저께인가 뭐 며칠 전에 들었는데 저도 이거 보고 황당했어요. 일부에서 그런 주장을 할 수 있지만 음, 왜 이런 얘기가 공개적으로 나오나 싶었는데, 저는 오 급 공무원 시험은 없애는 게 아니라 지금 상당수가 지금 임의적인 공채가 아니라 그냥 특채하고 있는데 이 특채 최소한 줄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승진하는 건 내가 모르겠는데 외부에서 다 특채해버리잖아요. 외무고시는 아예 없어져 버렸다면서. 그걸 왜 없앱니까? 시험 봐서 공정하게 뽑아야지. 그러니까 누가 뽑대요? 다 외교관 자식들 아는 사람 다 예? 전부 다 스펙 좋다고 다 그쪽에 뽑았는데 당연하지. 아버지 따라 왔다 갔다 하는데 스펙이 좋을 수밖에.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폐지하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